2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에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우리가 너희 믿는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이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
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사역의 자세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의 자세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알고 저와 여러분들도 사도 바울과 같이 사역을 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4절에 보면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았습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사명을 감당하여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기를 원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원해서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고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하려고 아첨하는 말을 하면서 사역을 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사역을 하였습니다. 또 자신의 탐심을 채우기 위해서 사역을 하지 않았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사역을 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데살로니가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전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했고 그곳에서 고난받은 것과 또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고난받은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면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혔습니다. 감옥에 갔습니다. 매를 맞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귀신 들려서 점치는 여인을 고쳐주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귀신 들린 여자의 주인이 더 이상 돈을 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귀신 들린 여자가 점쳐서 수입을 얻었는데 귀신이 떠나가니까 점을 칠 수가 없는 것이죠. 수입이 없게 되었습니다. 그 여자의 주인이 사도 바울을 고소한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은 자초지경을 묻지도 않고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사도 바울을 때리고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데 오히려 자신에게 어려움이 있게 된 것이죠. 억울하게 된 것입니다. 맞는다라는 것은 그냥 맞는 정도가 아닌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의 그런 매는요, 그 끝에 쇠고리가 달려있든지 이 뼈 조각이 달려있든지 합니다. 그래서 살을 패내게 하는 것이죠. 굉장히 고통스럽고 죽음을 가까이 갈 수 있는 이런 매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복음을 전했다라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러한 어려움 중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에 가서도요, 3주 동안 복음을 전했습니다. 유대인들이 큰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바울은 더 이상 그곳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데살로니가를 떠나야만 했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쫓김당하고 도망다니는 이러한 신세가 된 것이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복음을 전했다면 원망하고 불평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사역을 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 일, 또 복음을 전하는 일, 우리가 하다가 보면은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싫은 소리, 상처되는 소리 들을 때가 있습니다. 실망되는 일도 볼 때가 있는 것이죠. 나의 유익을 위해서 복음을 전한다면 포기할 것입니다. 또 사람들의 기쁨을 위해서 복음을 전한다면 또 포기할 것입니다. 우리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드리는 이런 사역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겠습니다. 또 두 번째로 사도 바울은요, 사랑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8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이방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하였습니다. 그들을 사랑하기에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기까지 사랑을 한 것이지요. 또 11절에 보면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라고 했습니다.
어떤 사랑의 모습이었을까요? 가정에서 아버지가 자녀를 사랑하듯이 이방인들을 사랑한 것입니다. 아버지가 자녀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위로하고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권면하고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부하는 이러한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자세, 이러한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습니다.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지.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때 사랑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복음을 전할 때, 또 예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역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사역을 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의 자세를 말씀을 통하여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과 같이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